민주당 김병기 원내대표 가족의 어떤 갑질 의혹이 정말 일파만파로 커졌습니다. 지금은 의원직 사퇴는 물론이고 감옥 갈 만한 이슈로까지 커졌는데 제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김병기 원내대표의 특권의식이 너무 심해요. 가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지금 보면은 온 가족에 관련된 온갖 민원을 보좌진들이 다 처리하는 거거든요. 특히 아들이 제일 심해요. 그러니까 김병기 아들 같은 경우에는 국정원에 채용이 되는 과정에서 일반 채용이 아니라 특별 채용 절차를 거쳤거든요. 경력직 채용을 했는데 그때 이미 국정원의 인사를 담당하는 당시 이헌수 국정원 기조실장한테 김병기 원내대표의 배우자가 바로 다이렉트로 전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MBC의 녹음 파일이 입수가 돼서 보도까지 됐습니다. 한번 들어보시면 기가 막힙니다.
기조실장님 전화 맞습니까?
예, 예.
아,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저 김병기 안사람입니다. 별의별 뭐 핑계로 검증조차 하지 않고 신원조에서 탈락시켜서 젊은 사람 인생을 그렇게 이번에도 프로세스만 필요하다고 해서 저희 정말 믿고 있었는데 아들이 하도 북한 분야에서 그렇게 일해보고 싶어서 하길래 또 한 번 말씀하시는 걸 믿고 의지했었는데 혹시 아빠가 야당 인사라서 그러는 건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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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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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그렇진 않습니다. 그렇진 않고요.
실장님께 무슨 확답을 듣지 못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알겠습니다. 예, 예, 예. 2년 전에 신원조사했던 그 부분이 진짜 뭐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 문제 하나 검토를 하고요. 경력직 해가지고 추가로 인원을 좀 뽑을 겁니다.
네,
그거는 염두에 두고, 왜냐면 혼자만 할 경우에는 다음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한 10명 내지 20명 정도 뽑으면서 중심으로 제가 하는 게 아니고 원장님께 다 보고 다 드리고 하니까 1월 교육은 5개월짜리 교육이고 3월 교육은 1년짜리입니다.
네, 네, 네.
그래서 3월에 들어갈 수 있도록.
딱 내용 보시면은요, 서로 이미 아들을 뽑아주기로 내용이 합의가 돼 있다는 것도 알 수 있고요. 또 왜 안 뽑아주느냐고 막 따져요. 근데 이게 왜 범죄냐면은 김병기 의원의 당시 직책이 국회 정보위 간사였거든요. 정보위는 국정원을 담당합니다. 그러니까 국정원에 담당하는 당시 여당의 간사 배우자가 자기 아들 채용해달라고 직접 국정원에다 압박을 넣은 것이거든요. 이거는 남편이 모를 수가 없는 문제고, 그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채용이 됐습니다. 또 오늘 또다시 공개된 내용에 따르면 그 아들이 국정원 업무를 하면서도 자기가 국정원 직원으로서 위에서 지시를 받거나 해야 될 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아빠한테 SOS를 치는 거예요. 무슨 중학생, 고등학생도 아니고 김병기 의원한테 전화해서 아빠 나 이거 도와줘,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일단 국정원 직원 업무는 기밀 업무거든요.